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네, 바로 어제 아이온큐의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죠. 아주 양자 혁신이 다가왔다라는 기세 좋은 제목과 함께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지 좀 한번 간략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매출의 경우 이번 분기 아이온큐는 천이백사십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물론 아직 여전히 연구개발 단계에 있는 스타트업의 특성상 이제 벌어들이는 돈보다 사용하고 있는 돈이 훨씬 더 많아서 영업손실을 기록을 하긴 했는데요. 뭐 사실 아직은 성장 단계에 있는 기업인 만큼 이런 것에 너무 크게 연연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좀 긍정적으로 짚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은 이 매출 규모 자체가 기존에 제시했던 가이던스의 상단치도 상회하는 수준이었다는 거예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백이 퍼센트나 증가, 그러니까 두 배 가까이 매출이 뛰었는데, 어, 이는 이제 상당히 좀 고무적인 부분이죠. 이런 가파른 성장을 바탕으로 아이온큐는 연간 매출 가이던스 또한 삼천팔백오십만에서 사천이백오십만 달러 수준으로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 아이온큐가 계속해서 좋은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는 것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한 아이온큐는 삼 분기에 육천삼백오십만 달러의 부킹을 이제 확보를 했습니다. 이제 부킹이라고 하는 것은 계약은 체결되었지만 아직 실현되지 않은 계약을 말하는데요. 여기에는 아이온큐가 이번에 공군 연구소와 맺은 오천사백오십만 달러짜리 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현재 미국 정부가 맺은 양자 계약 중에 최고 규모의 계약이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이온큐가 꾸준히 계속해서 가파른 매출 성장을 내고 있고 뭔가 정부와의 계약에 있어서도 기록적인 그런 수치를 내고 있는 것은 업계에서 아이온큐의 평판이 그만큼 올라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라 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스타트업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바로 현금과 유동자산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아이온큐가 이번 분기 말을 기록한 현금성 자산은 삼천만 달러 수준이었고요. 여기에 단기 투자 자산까지 더하게 되면은 삼억 육천오백만 달러 수준까지도 이제 유동자산이 올라갑니다. 여기서 단기 투자 자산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상 즉각적으로 현금화할 수 있는, 현금은 거의 다를 바 없는 그런 자산을 뜻하기 때문에 이제 사실상 현금성 자산의 일부로 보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요. 앞으로 아이온큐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업을 영위해 나갈 체력을 충분히 잘 관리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시장 전망과 이제 아이온큐의 실적을 한번 살짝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야후 파이낸스가 집계한 애널리스트 평균 전망을 살펴보시게 되면요. 주당 순손실은 이제 영 점 이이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보았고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천오십육만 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었는데 매출의 경우에는 천이백사십만 달러를 기록했으니 시장 전망을 상회한 수준의 성과를 낸 것이고, 실제 주당 순손실의 경우에는 영 점 이사 달러를 기록함으로써 기대보다는 소폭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아주 특출날 것도 그렇다고 뭐 모자라지도 않은 평탄하면서도 긍정적인 그런 실적 발표였는데요. 이제 그런 어떤 실적의 내용을 반영이라도 하듯 이제 아이온큐의 주가는 장 마감 이후에 뭐 큰 변동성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이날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이 확실시되면서 증시가 전반적으로 크게 상승했고 특히 기술주의 상승폭이 컸던 만큼 정규장에서 아이온큐는 주가가 무려 칠 퍼센트 넘게 뛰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장 마감 이후 실적 발표가 있고 나서는 상승분을 어느 정도 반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사실 아이온큐와 같은 기업에 투자를 할 때는 이 기업이 지금 당장 내고 있는 실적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이 기업이 제시하는 어떤 성장 스토리입니다. 어, 워낙에 valuation 측정 자체가 어려운 양자 기술이다 보니 이 기업이 제시하는 성장 스토리, 이런 내러티브에 대해서 내가 얼마나 큰 확신을 가지고 이 기업에 대해서 또 장기적인 인내심을 가지고 투자를 할 것인가가 관건이 될 텐데요. 뭐 이런 맥락에서 아이온큐가 어떤 성장 스토리를 제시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팅 기술이 이천사십 년까지 팔천오백억 달러 수준의 시장 가치를 창출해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공급자는 천칠백억 달러 수준의 시장 가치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고 있죠. 뭐 대표적인 양자 컴퓨터의 적용 분야로는 머신러닝, 최적화, 시뮬레이션, 암호 및 보안 분야가 꼽히는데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각각 아이온큐가 제시하는 양자 컴퓨터의 가능성들에 대해서 좀 한번 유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아이온큐가 제시하는 양자 컴퓨터의 잠재적 시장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한다고 하면은 아이온큐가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제 기술 로드맵의 조기 달성은 분명히 긍정적인 지점입니다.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올해 아이온큐 포르테를 통해서 에이큐 삼십오를 달성했습니다. 여기서 에이큐라는 것은 알고리즘 큐비트로 아이온큐에서 고안해낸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측정하는 척도인데요. 단순히 말해서 이 숫자가 하나 올라갈 때마다 이 양자 컴퓨터가 계산할 수 있는 가능성의 수가 두 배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 에이큐 삼십오라고 하는 것은 이의 삼십오 제곱만큼의 가능성을 동시에 연산할 수 있는 컴퓨팅 파워를 뜻하는 것이죠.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자신들이 기존에 제시했던 기술 로드맵을 십이 개월 조기 달성한 바 있습니다. 아이온큐는 계속해서 자신들이 양자 우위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기술적 성취가 계속해서 진전을 이뤄내고 있다는 것은 분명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어, 또한 양자 컴퓨팅 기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지점 중 하나가 바로 이 큐비트의 신뢰도입니다. 양자 컴퓨팅에 있어서 이 연산의 핵심은 결국 큐비트인데 이 큐비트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그 연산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이죠. 아이온큐는 현재 구십구 점 육 퍼센트 수준의 게이트 신뢰도를 달성한 상태이고요. 예, 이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나아가서는 더 구십구 점 구구구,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 수준으로까지 이 게이트 신뢰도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날 또 아이온큐는 실적 발표 외에도 몇 가지 또 새로운 파트너십과 인수 소식도 한 가지 알렸는데요. 이제 그중 하나가 바로 엔시스와의 파트너십 내용이었습니다. 엔시스는 천구백칠십 년 설립된 글로벌 엔지니어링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기업인데요. 아이온큐는 엔시스와의 파트너십을 통해서 컴퓨터 지원 엔지니어링 산업에 양자 컴퓨팅을 통합할 것이다 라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뭐 단순히 말해서 네, 엔시스의 고객이 이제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를 활용해서 더 복잡한 시뮬레이션을 수행하고 제품 개발 속도를 높임으로써 더 빠르게 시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것이죠.
이 파트너십 소식도 꽤나 긍정적인 내용이었는데요. 어, 개인적으로 사실 좀 더 주목하게 되었던 지점은 그 다음으로 전했던 큐비텍의 인수 소식이었습니다. 큐비텍은 양자 네트워킹 분야에서 좀 뛰어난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인데요. 또 미국 내 최초로 상용화된 양자 네트워크를 구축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번 인수를 통해서 아이온큐는 양자 네트워킹과 관련해서 무려 백십팔 개의 관련 특허를 확보하게 되었는데요. 이 인수 소식이 아이온큐에게 있어서 특별히 긍정적인 이유는 이 양자 네트워킹 기술 자체가 아이온큐가 현재 고수하고 있는 이온 트랩 방식의 양자 컴퓨터의 한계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온 트랩 방식은 뭐 흔히 구글이나 아이비엠 등이 진행하고 있는 초전도 방식의 양자 컴퓨터에 비해서 이제 gate fidelity, 양자의 어떤 신뢰성은 더 높다라는 장점이 있는데, 대신에 이 큐비트의 개수를 늘려나가는 이 스케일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는 상대적으로 약점이 있는 기술인데요. 바로 이런 scalability를 달성함에 있어서 양자 네트워킹 기술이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아이온큐도 독자적으로 이온 광자 얽힘을 통한 양자 네트워크의 구축을 위한 연구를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올해 시월 같은 경우에도 두 번째 milestone을 달성하면서 이 분야에서 꾸준한 성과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여기에 힘을 더해줄 양자 네트워크 기업을 인수했다는 것은 분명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어찌됐건 충분한 개수의 큐비트를 확보하지 못하면은 양자 컴퓨팅은 결국에는 다 허무한 공상과학과 같은 이야기가 될 겁니다. 양자 컴퓨팅의 가능성이 아무리 무궁무진하다곤 해도 그것을 실제로 구현해내려면 그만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니까요. 이런 맥락에서 아이온큐는 이온 트랩 방식을 고수하면서도 계속해서 양자 네트워킹을 통한 scalability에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맥락을 이해하고 나시면은 왜 이번 큐비텍 인수가 아이온큐에게 있어서 긍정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많은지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간단한 valuation 체크를 하고 좀 오늘 실적 발표 내용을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어, 사실 아이온큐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혁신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네, 그렇다 보니 이제 valuation 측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 당장 수익이 잡히지 않고 있어서 뭐 전통적으로 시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피이알 같은 주가 수익 비율 같은 척도로는 이 기업을 평가하기가 더더욱 어렵죠. 대신 이런 성장주 기업을 평가할 때에는 또 종종 피에스알이라는 주가 매출 비율이 valuation 측정 도구로 활용되곤 하는데요. 사실 이런 맥락에서 살펴봤을 때 아이온큐의 현재 valuation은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 매출이 증가하는 속도보다도 주가가 상승하는 속도가 워낙 가팔라서 현재 피에스알이 백구를 넘어서고 있죠. 아이온큐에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높은 valuation, 그리고 아이온큐라는 기업 자체가 상당히 변동성 높은 종목이라는 점은 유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물론 아이온큐가 영위하는 양자 산업 자체가 어, 어떤 특정한 그 양자 우위라는 하나의 선을 넘어서게 되었을 때, 혹은 양자의 상업적 우위라는 하나의 선을 넘어서게 되었을 때 지금까지 기록한 것보다 더 폭발적인 매출 증가를 나타낼 가능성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도 강조드렸다시피 이런 기업에 투자할 때는 당장 눈에 보이는 metric, 어떤 지표, 숫자들보다도 이 기업이 제시하는 성장 내러티브를 내가 어디까지 신뢰할 수 있을 것인가가 가장 중요하게 꼽히는 것이죠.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이번 아이온큐의 삼 분기 실적, 뭐 여러모로 계속해서 탄탄한 성장을 기록하고 있고 앞으로의 성장에 있어서도 몇 가지 좀 기대할 지점을 심어놓았다 정도로 평가할 수 있겠는데요. 아이온큐가 앞으로도 양자 산업에서 계속해서 어떤 성과를 이뤄나갈 수 있을지 꾸준히 지켜보면 더욱 좋겠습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